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TV입니다. 지금 시간은 2022년 12월 5일 오후 5시 27분입니다. 제가 이번에 방송 킨 거는 공개적으로 방송을 킨 이유는요. 여기 지금 유럽 바클레이 은행이 지금 CDS 프리미엄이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 2020년 보면 2020년 빵 터질 때 얼마까지 올라갔었냐면 133까지 올라갔었습니다. 바클레이가. 그래서 우연히 이제 국제금융센터 자료를 보다가 지금 오늘 자료거든요. 여기 바클레이가 보면 최근 11월 말 11월 25일까지 이게 110까지 왔어요. CDS 프리미엄이. 이게 뭐냐면 은행 파산지수입니다. 파산지수. 뭔가가 터진다는 거예요. 이게 계속 올라가면 뭔가가 터진다는 거예요. 자, 그럼 미국 같은 경우 한번 볼까요? 미국을 보면 골드만삭스가 11월 25일까지 100이었습니다. 100. 그 다음에 JP모간이 75나 되었고, 웰스파고 76, 시티은행이 96. 취약한 게 바클레이, 유럽 쪽에 은행들이 좀 많이 취약한데 바클레이가 특히 110입니다. 110. 그 다음에 도이치뱅크가 106. 터지면 골드만삭스에서 뭔가 터지든지 아니면 바클레이 그리고 도이치뱅크에서 터질 확률이 아주 높아요. 우선 여기 나와 있는 리스트상으로. 그리고 일본 쪽은 오히려 CDS 프리미엄이 낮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 쪽, 중국 공산은행, 중국은행 이쪽이 CDS 프리미엄이 아주 높습니다. 오히려 한국 쪽은 CDS 프리미엄이 아주 낮습니다. 이 4개 대표 은행을 보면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한 겁니다. 이거 아주 중요한 거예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경우도 April 28일 날 88.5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그럼 여기 보면 88.5. 그 다음에 좀 낮아졌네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11월 25일 날 83. 여기서 만약에 미국이 기준금리를 5나 5.25까지 올리면 이 수치값은 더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 자료에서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지금 미국에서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과거 우리 한국이 바젤3 도입할 때 그 현상이 이제 미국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충당금 더 싸라. 완충자본 비율 상향, 충당금 더 싸라. 핵심은 충당금 더 싸라, 충당금 더 싸라. 그거예요. 지금 미국에서 충당금 더 싸라. 이 충당금을 더 쌓게 되면 대출이 더 이상 많이 나갈 수가 없습니다. 대출이 오히려 줄어들면 줄어들죠. 대출이 줄어들는데 어떻게 주가가 폭등하겠습니까? 맞죠? 뭔 일이 터지도 터지죠.
저도 안 터지길 기원하겠습니다. 안 터져야 우리가 모두 행복하게 잘 사는 거니까 리스크가 커지는 그 방향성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죠. 왕춘 자본을 계속 쌓아야 되니까. 자, 이번 방송 이렇게 마치겠습니다.